Hi, hello, 안녕. LINEPLAY 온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들. 오늘은 짜잔! 새로운 브이아이피 달빛 벚꽃 나들이라는 가차가 나와서 영상을 녹화하려고 해요. 이번에도 한 번 돌릴 때마다 스토리월드를 이용할 수 있는 코인을 주고요. 열 번 돌리면 귀여운 한정 배지, 서른 번 돌리면은 풍선 모양 가든 아이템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도 브이아이피 등급을 up하고 방문하면 보라보라 너무 예쁜 벚꽃소녀 아이템을 준다고 해요.
달빛 벚꽃 나들이 아이템 보면은 이게 슈퍼 에픽인데, 어머, 달도 이쁘고 벚꽃도 이쁘고 옆에 고양이도 너무 귀엽다. 고양이 쓰담쓰담 해주는 모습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에픽 메이크업, 일반 메이크업 두 종류인데 취향인 메이크업은 없는 걸로, 그리고 헤어도 그라데이션해요. 오, 배경, 입술 메이크업. 아, 이거 귀엽다. 너무 귀엽다. 이거는 쇼레. 그리고 양산, 의상. 어, 귀여워. 홍조랑 헤어인데 진짜 귀여운 고양이. 아, 미쳤다. 저는 고양이가 이게 두 종류가 있는데 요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취향 저격. 나머지는 이렇게 깔끔하게 나온 정장하고 의상들. 나머지는 가든 아이템, 인테리어입니다. 그리고 패키지 스페셜 아이템이 있는 일 회차를 구입해주고, 그리고 브이아이피상에 방문하면은 이렇게 연보라 로얄 블루 아이템들. 어, 너무 예쁘다. 와, 이게 가차 있는 것보다 더 예쁜데? 받을 수 있고요. 입술 메이크업 제가 귀엽다고 했던 거 다른 색깔 버전이랑 티켓들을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브이아이피 카드 티켓 생겨서 티켓을 이용해서 가차를 단차로 돌려볼게요. 초회! 초회는 고양이 수염이 나왔어요. 초회는 벚꽃을 물고 있는 고양이 수염이 나왔습니다. 두 번째는 오! 머리장식. 아, 이거 검은색이 진짜 갖고 싶은데. 오! 배경 나왔어요. 오! 의상까지. 그리고 가든 아이템. 어, 그리고 메이크업이 나왔습니다. 우와! 세상에나. 티켓으로 제가 좋아하는 고양이가 나왔어요. 와, 아직까지는 중복이 하나도 안 나왔어요. 대박. 그리고 모자, 입술 메이크업 배지를 받았고요. 오! 슈레 의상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번엔 중복 배경, 인테리어 아이템. 우와, 이번이 진짜 패션 아이템 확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인테리어 아이템이 이제서야 나왔습니다. 중복, 고양이 귀 이거 중복인데 이거 확률 좋은 것 같아요. 응, 분홍 색깔 귀랑 검은 색깔 귀랑 잘 나오네요. 이번에도 가든 아이템, 신발. 세 번째 수염. 오, 이번엔 펫이 나왔습니다. 우와, 골고루 잘 나왔어요.
웬만큼 패션 아이템이 잘 나왔네요. 의상, 모자, 메이크업, 배경까지. 그러면 마지막 열 번 돌리고 옷을 입혀보러 가볼게요. 열 번 확률은 두구두구두구두구 헉, 어머! 슈퍼 에픽 나왔어요. 세상에나 마상에나. 헐! 슈퍼 에픽에다가 헤어까지 나왔습니다. 우와!
자, 그러면은 옷을 입혀볼게요. 일단 오, 오늘 확률 굉장히 좋았다는 거. 어머, 꼴 너무 귀여워. 와, 결제 아이템인데 꼴 너무 귀엽습니다. 배경, 아 귀여워. 신발, 머리, 머리 장식이 이렇게 두 가지인데 전 여기 더 좋아요. 오, 귀여워. 배경이 아니고 슈레구나. 세상에나. 의상 이렇게 두 개인데 요거 너무 예쁘다. 그리고 메이크업 입술 두 개랑 이렇게 두 개랑 이렇게 메이크업입니다. 근데 역시 메이크업이 취향이 아니니까 메이크업은 다른 메이크업 해줄게요. 입술 너무 귀엽습니다. 어, 너무 귀여워.
그리고 이거 보라 버전이 진짜 이뻐요. 와, 대박. 보라 보라 너무 이쁘네요.
짜잔! 풀코디를 하면 이런 느낌이에요. 어, 진짜 고양이 저 귀랑 꼬리 세트 너무 귀여워. 어쩔 거야. 어, 귀여워. 아, 진짜 눈물 납니다. 제가 고양이 정말 좋아하는데 이번에 아이템들 진짜 고양이 너무 귀엽게 잘 나왔습니다. 와.
에픽도 봅시다. 아, 둥실둥실. 고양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입니다. 저 포함해서. 아, 귀여워. 복슬복슬 고양이 잔뜩 있어. 쓰담쓰담. 아, 귀여워. 오늘은 달빛 벚꽃 나들이 삼월 브이아이피 영상을 찍어보았는데요. 고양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완전 취향 저격일 것 같아요. 어, 고양이 너무 귀엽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안녕히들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